오늘은 가죽 재단하는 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릴 거예요. 가죽 재단하는 도구로는 이렇게 구두칼이 있고 커터칼이 있어요. 이렇게 두 가지. 저희 공방에서는 주로 구두칼을 사용을 해주는데요. 그 이유는 이제 이 커터칼은 익숙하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아주 편리해요. 그런데 얘는 앞으로 끌어 잡아 당겨주는 힘만 있고, 구두칼은 위에서 찍어 누르는 힘, 앞으로 잡아 당겨주는 힘 두 가지가 이제 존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구두칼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강하게 재단을 해줄 수 있게 되거든요. 근데 꼭 구두칼만을 고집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용도에 맞게 이 커터칼이 필요할 때도 있어요. 이렇게 안쪽으로 파인 부분 재단을 해주실 때는 아무래도 커터칼 끝이 뾰족하고 유연하기 때문에 안쪽으로 파인 부분 재단해줄 때는 커터칼이 이제 유용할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두 가지를 용도에 맞게 병행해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구두칼을 사실 때 어떤 브랜드를 사야 되냐고 이제 가끔씩 물어보시는 분이 계세요. 저는 어, 세 가지 종류의 브랜드를 써봤는데, 요거는 이제 일본 거 동경수차고, 요거는 화룡 중국 제품이고, 요거는 패천 중국 제품이거든요. 전 처음에 요 동경수차를 이제 주로 썼었어요. 근데 요 제품의 특징은 칼날의 형질이 아주 단단해요. 그래서 어, 요 숫돌에 갈 때 아주 오래 갈아야 갈립니다. 날카로워져요. 대신에 가죽을 재단하실 수 있는 시간이 길어지거든요. 수명이 이제 긴 거예요. 그리고 요 화룡이랑 패천은 칼날의 형질이 무뎌요. 그래서 어, 가죽 재단하실 수 있는 시간이 아주 짧은 반면에 요 숫돌에 아주 잘 갈려요. 그래서 짧은 시간 동안 갈아도 아주 칼날이 날카로워지거든요. 얘네들도 장단점이 이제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자주자주 사포나 숫돌에 갈아서 써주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동경수차보다는 요 중간 정도의 무르기, 화룡칼을 주로 써줍니다. 이제 무르기로 본다면 동경수차가 제일 단단하고 그 다음에 화룡, 그 다음에 이제 패천이에요.